네, 안녕하세요. 불독입니다. 오늘 1월 10일 월요일이고요. 현재 시간 오후 8시 56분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릴 종목은 메지온이고요. 현재 메지온은 오늘 1.4% 정도 추가적인 약간의 하락이 더 나온 부분이 있는데요. 자, 지금 보시면 4거래일 연속 조정이 나왔던 부분이 있습니다. 자, 하지만 이 조정이 거의 막바지로 접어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사실 여러분들이 메지온을 투자를 하실 때는 이런 단기적인 하락이나 상승이나 단기적인 변동성에 신경을 쓰실 필요는 없습니다. 자, 메지온은요, 지금 유데나필에 대한 임상 3상을 진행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남은 임상 3상에 대한 일정만 여러분들이 잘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사실 뭐 지금은요, 단기적으로 4거래일 연속 하락을 하고는 있지만 여전히 상승세를 유지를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거는 메지온의 남은 일정들과 현재 어떤 상황인지 진행 상황들만 여러분들이 좀 아시면 투자를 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될 걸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자, 영상을 시작하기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라고요. 다른 건 몰라도 좋아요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가 제가 영상 만드는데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메지온은 작년 8월 달을 기점으로 해서 지금까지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물론 중간중간에 이런 상승과 조정, 상승과 조정, N자형 파동을 만들어가면서 상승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중요한 거는 저점이 점차 높아지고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이렇게 저점이 높아지고 있다라는 이야기는 전체적으로 메지온에 투자를 하는 주체들이 중장기로 운영을 하는 매집의 움직임이 뚜렷하게 나오는 종목이 메지온입니다. 자, 메지온 하면 사실 여러분들이 매출을 보실 것도 아니고 지금 메지온에 기대를 하는 거는 유데나필에 대한 임상 3상 결과의 시장은 주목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 부분은 메지온에서도 희귀질환 치료제인 유데나필에 집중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중요한 거는 앞으로 임상 진행과 함께 라이센스 아웃 전략을 병행을 하면서 최종적으로는 임상 3상이 FDA의 성공 여부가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사실 폰탄 수술 같은 경우는 단심실 선천성 심장병 환자가 받는 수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하지만 이 폰탄 수술을 받은 이후에 수술에 성공을 하더라도 시간이 갈수록 운동 능력이 저하가 되면서 삶의 질과 합병증 위험이 커진다는 게 문제인데요. 자, 이 메지온의 후보 물질이 유데나필이 이런 환자한테 운동 능력, 심폐 기능을 유지와 개선하는 게 가장 중요한 목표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물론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예전에 처음으로 메지온이 임상 3상에 실패를 한번 한 적이 있습니다. 자, 어제 영상에서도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이때 슈퍼폰탄에 대해 데이터가 25%가 섞이면서 효과가 반감이 됐던 부분이 있고요. 자, 그래서 이번에는요, 설계 자체가 바뀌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슈퍼폰탄에 대한 환자군을 제외를 하기로 결정한 부분이 있습니다. 자, 거기다가 표본수 430명 기본과 추가적으로 500명까지 늘려질 수가 있는 보험장치의 옵션을 추가적으로 단 부분이 있고요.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꼭 아셔야 되는 중요 일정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설명해드리면, 자, 가장 빠르게 다가오는 일정은 표본수 430명 확정 여부인데요. 자, 이 부분의 확정 여부가 다음 달 중하순 정도에 결정과 공개가 될 예정입니다. 자, 그리고 최종 임상 종료 목표가 이번 연도 10월 달로 종료 목표로 현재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자, 어찌됐건 우리가 끌고 가야 되는 메지온은 올해 10월 달까지는 끌고 갈 수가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사실 메지온의 목표가라고 이야기를 하기에는 좀 이르겠지만 임상에 대한 성공 여부에 따라서 메지온이 올라갈 수 있는 범위는 엄청나게 차이가 날 수가 있습니다. 지금의 9만원대가 아닌 30만원을 넘어서는 50만원대까지도 현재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중요한 거는 단기적으로 여러분들이 조정 구간에 흔들리실 필요가 전혀 없는 거고요. 중장기적으로 천천히 구간구간별로 적금을 하듯이 기회가 올 때마다 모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저도 메지온을 보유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현재 15% 정도의 수익 구간인데요. 메지온 관련해서 실시간 뉴스들이나 신규 매수 타이밍, 추가 매수 타이밍, 나중에 매도 타이밍까지 장중에 여러분들한테 무료 정보방에서 실시간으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있고요. 자, 그리고 타이밍이 올 때마다 추가적인 수익을 위한 급등 종목들도 같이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은 영상 하단에 보시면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왼쪽에 보이시는 무료 정보방에 바로 입장이 가능한 부분이 있고요. 미리미리 들어오셔서 제가 어떤 내용들을 올려드렸는지 한 번씩만 쭉 읽어보신다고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될 걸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자, 제가 딱 하나만 말씀드리면 1분기가 지나면 메지온은 더 큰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고요. 다음 달에 표본수 확정이 끝나게 되면 지금의 가격은 굉장히 저점일 가능성이 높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거기다가 3차 임상까지 나오게 된다고 하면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한테는 로또보다 이 종목 사는 게 더 잘했다는 생각이 드실 수도 있다는 이야기고요. 자, 그 이야기는요, 여러분들이 이런 조정 구간에서 어떻게 대응을 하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계좌가 바뀔 수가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무료 정보방에서 이야기를 해드리는 모든 종목은 저도 여러분들과 똑같이 매수 매도를 같이 하고 있습니다. 와이바이오로직스 148% 정도의 수익 구간이고요. ABL바이오 6.9% 정도의 수익 구간입니다. 인투셀 36%, 리가켐바이오 39% 정도의 수익 구간이고요. 자, 그리고 그동안 제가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해드렸던 종목들 전체적인 합산 수익률이 812%가 넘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투자를 하다 보면 상승을 할 때도 있고요. 하락을 할 때도 있습니다. 자, 특히나 지금 같은 불장에서는 지금 당장 내 종목이 오르지 않더라도 순환매 펌핑이 나오면서 수익으로 어느 정도 다 마무리를 할 수가 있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런 불장을 어떻게 투자를 하느냐에 따라서 그리고 얼마나 강력한 종목을 잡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계좌가 크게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무료 정보방에서는요, 제가 실시간으로 각 종목별 신규 매수 타이밍, 추가 매수 타이밍, 나중에 매도 타이밍까지 하나하나 알려드리고 있고요. 타이밍이 올 때마다 급등 종목들도 같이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추가적인 수익에도 도움이 될 걸로 예상하고 있고요. 무료 정보방은 100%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편하게 들어오셔서 한 달 정도만 저랑 같이 한번 해보시길 바라고요. 필요하신 분은 영상 하단에 보시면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왼쪽에 보이시는 무료 정보방에 바로 입장이 가능한 부분이 있고요. 미리미리 들어오셔서 여러분들이 한 번씩만 쭉 읽어보신다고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될 걸로 예상하고 있습니다.